만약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긴다면 손발의 저림이나 화끈거림이 계속 있을 수 있고, 심하면 손과 발을 움직이지 못하거나 차갑고 뜨거운 느낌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근전도 검사를 시행하면 말초신경계의 이상 여부를 관찰하여 질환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근전도 검사는 손발이 저리고 힘이 떨어지는 등 신경 증상이 있을 때 신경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우리 몸에는 크게 감각신경, 운동신경이 있고 모든 근육은 운동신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전도 검사를 통해서 근육 및 신경의 반응 정도를 객관적으로 측정함으로써 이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전도 검사는 이제 신경근육 질환이 의심될 때 그 병변의 위치가 어느 곳인지, 또한 어느 정도 심한 상태인지 파악하고 병의 진행 여부 및 회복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검사로 임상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검사입니다. 근전도 검사는 주로 말초신경계와 근육질환을 진단하는 데 사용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로 팔다리의 이상을 확인하는 데 사용되는데요. 팔다리가 저리거나 쿡쿡 쑤시는 등의 통증이 있는 경우, 또는 살갗이 무딘 경우, 힘이 잘 들어가지 않는 경우나 근육의 위축이 있는 경우에 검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손저림이 있을 때 이 원인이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 목 디스크에 의한 경추신경병증인지 감별하는 데 유용합니다. 어, 또한 다리가 저리고 쑤실 때 원인이 말초신경병인지 허리디스크에 의한 방사통인지 감별할 수 있습니다. 근전도 검사 시 우리 몸에 있는 많은 신경과 근육 중에서 어떤 것을 검사하는지 정하는 것부터 검사를 시행할 때의 테크닉, 그리고 결과 해석까지 전문의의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검사 경험이 많은 전문의에게 진료 후에 검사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전도 검사는 의심되는 질환에 따라 여러 방법으로 시행되는데요. 크게 신경전도 검사와 침근전도 검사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신경전도 검사는 검사하고자 하는 신경에 인체에 무해한 약한 전기 자극을 주어서 신경 반응을 판단하는 검사입니다. 크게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침근전도 검사는 검사할 근육에 가느다란 침을 삽입한 후에 근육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를 측정합니다.
신경전도 검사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신경의 전도 속도가 느려지기도 하고 반응의 크기인 진폭이 감소하기도 합니다. 침근전도 검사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정상 근육에서 탐지되지 않는 비정상적인 전기신호가 탐지되기도 합니다. 또한 근육에 힘을 줄 때 비정상적인 전기신호의 패턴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전도 검사 결과의 해석은 신경전도 검사와 침근전도 검사의 결과를 종합해서 전문의가 판단하게 됩니다. 근전도 검사는 신생아에서도 시행하고 있는 안전한 검사입니다. 물론 전기자극시나 침전극을 삽입할 때 약간 저리거나 가벼운 통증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에 대한 심각한 부작용이나 후유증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근전도 검사가 전기 자극을 이용하는 검사이니만큼 인공심장박동기를 부착한 환자는 미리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또한 침근전도 검사의 경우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와 같은 약물을 복용하시거나 혈소판 감소증이 있는 환자는 출혈의 위험성이 있으므로 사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쩍 몸에 기운이 빠진다던가 손발이 저리고 쑤신다면 신경과 근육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 꼭 한번 근전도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